아저씨 이거, 이거 타고 갑니다. 아, 히치하이킹 했어요. 어, 어, 어. 갑자기. <laughs> 어짜. 아, 이것도 주시고. 아, 저는 이거 타고 경운기 딸딸이 타고 갑니다. 아, 최고야. 아, 아, <laughs> 갑자기. 어, 이 아줌마 작업 시작했어요. 일단 자갈을 하고 모래를 막 퍼. 어, 이제 그 다음에 저렇게, 저렇게, 저렇게 지금 계속 걸러내고, 시계 걸러내서, 어, 또, 또 흙을 부어서, 음, 네요. 음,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계속 붓고, 또, 너무 신기하다. <laughs> 음.
여러분, 아, 메콩강 하류 어, 팍레이의 사금 채취 현장, 네, 어떠신가요? 어, 평화롭기도 하고요. 뭐 또 하루하루 치열하게 살아가는 현지인들을 보고 있으니까 마음 한구석이 조금 짠해지기도 하실 겁니다. 그런데요, 사실 이 메콩강의 금들은 상당히 많은 문제를 현재 안고 있습니다. 어쩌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계신 이 현지인들의 사금 채취 영상은요, 어, 추억으로 사라질 수도 있을 겁니다. 저는 이제 팍레이의 이 사금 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라오스가 어떤 치밀한 구조 속에서 무너지고 있는지 그 실체를 또 한번 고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근 라오스의 광업 지형은요, 분명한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. 뭐 과거 금광 개발의 중심지는 남부 그 아타프 쪽이었어요. 그 팍세 밑에 시판돈 옆에요. 뭐 거기는 뭐 소규모 채굴하고 뭐 국경 거래가 집중된 곳이었죠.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이 기조가 급변을 하게 됩니다. 자본하고 프로젝트들이 이 남부를 떠나서 점점 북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그 중심이 바로 팍레이하고, 어, 루앙파방, 네, 그 주변입니다. 이 변화는요, 뭐 단순히 북부에서 뭐 새로운 광맥을 발견해서, 어, 시작된 건 아니에요. 중국이 설계한 이 일대일로라는 거대한 체스판 위에서, 어, 말들이 계획대로 움직이기 시작한 것에 불과합니다. 이 모든 인프라 확장은요, 결국 하나의 목적을 향해 설계된 명분일 뿐입니다. 철도가 놓이고요, 어, 고속도로를 중국하고 연결하는 공사가 지금도 한창 진행 중이죠. 그 모든 이면에는요, 철저하게 계산된 자원 확보 스케줄이 작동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댐을 지어서 이 광산에 돌릴 전기를 확보했다면요, 이제 그 광산에서 캐낸 원석을 빠르게 실어서, 어, 나를 통로가 필요해진 겁니다. 다시 말해서 험준한 산맥에 이 도로를 닦고 철도를 놓는 이 중국의 모든 투자의 본질은요, 라오스 깊숙한 곳에 자원을 가장 빠르고 저렴하게 중국 본토로, 어, 훑어가겠다는 중국의 이 거대한 공급망 재편 전략 그 자체라는 뜻입니다. 팍레이는 이 지질학적으로 이 사금이 형성되기 매우 쉬운 지역입니다. 농번기가 끝난 뭐 주민들의 그 소박한 생계의 수단이기도 했죠. 그런데 몇 년 전에 갑자기 이곳에 중국 주도의 대규모 이 수력발전 댐 건설이 발표됩니다. 왜 중국은 낙차도 크지 않는 이 하류 지점에다가 굳이 이 수력댐을 설치하려는 걸까요? 중국 자본이 주도하는 이 댐은요, 뭐 단순히 전력을 생산하는 뭐 그런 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어, 수위를 조절하고요, 산업용 전력을 공급하면서 대규모 이 광산 운영을 위한 에너지 기반을 동시에 구축하는 그런 전략적 위치입니다. 한마디로 이 팍레이 수력댐은요, 추후 개발될 루앙프라방하고 팍레이 이, 이쪽 지역의 금광을 대비한 전용 에너지 보급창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뭐 아시다시피 루앙프라방은 이 관광도시로 유명합니다. 루앙프라방. 하지만 중국은요, 이곳을 관광지로 보고 들어온 게 아닙니다. 지질학적으로 이 지역은요, 금하고 구리, 뭐 희토류가 상당히 매장된 이른바 루앙프라방 금광화대의 중심부입니다.
중국 기업들은요, 여기서 가장 먼저 이 광업권을 확보를 했습니다. 광산개발권. 어, 그 다음에 인근 수력발전 시설하고 연계를 해서 채굴하고 정련을 동시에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구축했습니다. 애초에 중국은요, 뭐 라오스의 관광업 따위는 뭐 염두에 없었다는 얘기입니다. 뭐 가끔 우리 친중파 분들은 뭐 순진한 건지 중국이 라오스를 관광국가로 뭐 키우기 위해서 투자했다, 뭐 이런 뭐 헛소리를 좀 하시는데요. 중국은 그런 순진한 국가가 아닙니다. 자본 투입부터 전력 공급, 채굴, 정련으로 이어지는 이 수직 계열화, 이 구조, 즉 원스텝 시스템으로 모든 자원을 장악하겠다는 일대일로 사업의 핵심 메커니즘이 그대로 드러나는 대목입니다. 이 모든 개발의 물류축은요, 바로 라오스 and 중국철도, 즉 엘씨알입니다. 과거에는 뭐 도로 사정이 워낙에 열악하다 보니까 광물 수송 자체가 이 막대한 비용하고 이 위험을 동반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. 팍레이하고 루앙파방에서 채굴된 이 금강석하고 뭐 정련물들이 철도를 통해서 순식간에 중국 운남성으로 이동을 합니다. 중국은 대외적으로는 이 철도를요, 뭐 라오스의 물류 개선 사업이라고 보기 좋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또 관광 분야 쪽도 뭐 홍보를 하고 있고요. 하지만 실제로는요, 뭐 두 가지 기능에만 집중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. 한 가지는 중국 본토에서 생산된 이 공산품들의 인도차이나 지역의 전체 수출입니다. 두 번째는요, 라오스에서 수탈한 자원의 단시간 이동, 즉 수탈한 자원의 빠른 회수가 그 목적일 뿐입니다. 쉽게 이 철도는요, 식민지 시절에 프랑스가 자원 수탈을 위해서 이 베트남에 깔았던 남북의 긴 철도 있죠. 네, 그 철길하고 정확히 같은 맥락으로 보셔야 됩니다. 중국의 유혹에 넘어간 라오스는요, 이 거대한 인프라 건설을 위해서 막대한 차관을 도입했습니다. 우리가 다들 알다시피. 하지만 중국한테는 무상원조란 없습니다. 모든 것은 백 퍼센트 다 차관입니다. 현재 라오스 정부는요, 이 댐하고 철도, 이 광산 개발로 인해서 심각한 부채 부담을 안고 있어요. 이 상황에서 정부가 줄 수 있는 담보는 현금이 아닙니다. 어차피 달러도 없고요. 뭘 줄 수 있느냐? 바로 광업권, 그리고 에너지 운영권입니다. 중국은 라오스의 인프라를 지어줬고요. 라오스가 빚을 갚지 못하자 운영권을 확보를 합니다. 이자가 또 쌓이고 쌓이면서 결국 자원 통제권까지 중국이 가져가는 구조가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무력이 아닌 차관하고 계약을 통해 진행된 아주 냉혹한 경제적 종속 구조가 완성이 된 거죠. 이게 바로 일대일로의 진실입니다. 라오스는 왜 중국에 돈을 빌렸을까요? 사실 이 질문은 순서가 틀렸습니다. 중국은 왜 갚을 능력이 전혀 없는 라오스에 돈을 빌려줬을까요? 이게 바로 맞는 질문입니다.
중국은요, 애초에 돈을 받을 생각이 없었던 겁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모든 것이 본인들한테 넘어오도록 이 시나리오는 이미 정밀하게 짜여 있었다는 거죠.
음, 저는 참 이런 게 좋아요. 이 라오스 사람들은요. 그냥 뭐 술집이든 어디든 뭐 흥에 겨우면 막 춤을 춥니다. 어, 그런 게 굉장히 뭐 가식적이지도 않고 그냥 기분이 좋으면 춤을 춰요. 오늘이 힘들었던, 또 내일의 미래가 없던 뭐 그런 건 생각하지 않죠. 그런 부분은 좀 저랑 좀 많이 닮은 것 같아요, 라오스가. 그래서 제가 라오스를 좋아하나요? 어, 그럴 수도 있겠다. 생각해보니 음, 내일이 없거든요. 확실히 음식이 싸요. 그래. 응? 너네 엄마, 너네 엄마 밥 먹을 때 신나게 빨아야 돼. 안 그러면 또 너네 엄마 도망간다. 어? 하루 종일 도망가더라, 야. 저도 안 주고. 응? 응? 한 마리밖에 없는데 말이야. 응? 그래서 그런지 애가 통통해요. 응? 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좀 밥 줘. 애 밥 줘. 또 도망가, 또 도망가. 또 도망갈 거야, 너? 너 아저씨가 밥 줬잖아, 오빠가. 너도 밥을 줘야지, 애를. 어? 빨리 또. 빨리 붙어. 빨리 붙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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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잘하고 있어. 어. 지금 쪽팔리는 게 문제가 아니야, 지금. 사는 게 문제지. 어. 그렇지. 아주 잘 먹어. 어, 잘하고 있어. 쪽쪽쪽쪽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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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? 또, 또. 하여튼 너네 엄마 참 문제다. 응? 너네 엄마 문제야, 이, 이, 이년아. 아저씨 이거, 이거 타고 갑니다. 아, 히치하이킹 했어요. 어, <laughs> 어, 어. 갑자기. <laughs> 어짜. 아, 이것도 주시고. 아, 저는 이거 타고 경운기 딸딸이 타고 갑니다. 아, 최고야.
아, 아, <laughs> 갑자기. 아, 이, 이걸 또 주시네. 음, 음, 아우, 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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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셉라이. 어, 우리 아저씨랑 아줌마 덕분에, 네, 경운기 타고 이렇게 또 고급스럽게 이동을 하네요. 음, 맛있다, 그래. 결국 팍레이 축제 기간 삼 일 동안 음, 축제라고는 단 한 번도 보질 못했습니다. 뭐 가면에 가짜도 못 봤고요. 이게 아, 이제 어려워진 라오스의 음, 지방 상태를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, 어, 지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드네요. 중앙정부에서는 어, 이제 뭐 축제를 홍보를 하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축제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. 축제라는 게 지방 뭐 자치에서 돈이 있어야 진행이 되는 건데 축제를 진행할 여력이 없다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. 어, 빵꾸 났네. 바퀴가 너덜너덜. 타이어가 다 찢어졌네. 거의 다 왔습니다. 도착입니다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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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또 버스 정류장 앞까지 또. 너무 감사한데? 합자이. 합자이. Thank you. Bye bye. 아우, 너무 감사하죠. 지금 버스, 버스 탑날에 바로 도착했어요. 뭐. 응? 이래서 제가 또 라오스를 좋아하죠. 와. 네. 저는 이제 비엔티안으로 십칠만 길 돌아갑니다.
음, 시간이 몇 시야? 갑자기. What time? What time? Eight. 어, 아니, 어, eight, eight 왔구나. 어, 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. 갑자기. 여덟 시 출발. 어우, 딱 맞아요. 그거 안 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아까 저, 저 딸딸이, 어, 딸딸이. 저거 안 탔으면 저 버스 못 탈 뻔했네요. 에휴, 역시. 음, wonderful, beautiful 라오스야.